Dear Diary, how come I never went to the Tate Britain? 오늘은 드디어 혼자 노는 날. 버스 타고 목적지로 가고 있다. Tate Britain이라는 미술관이다. 현대미술만 좋아해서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제야 오게 된 게 들어서자마자 좀 후회됐다. 중앙에 돔이 있고 햇빛이 쫙 내리쬐는데 시작부터 압도됐다. 첫 번째 관은 영상 전시다. 영국의 박물관은 참 노년층이 많은 것 같다. 친구분들과 함께 오셔서 작품에 대해 토론하시는 모습들이 제법 멋있다. 아, 역시 평일 낮에 보는 한가한 런던이 제일이다. 이 전시는 처음엔 기괴하게 느껴졌지만 죽은 생명체를 생동감 있게 박제시켜 생명과 죽음을 대조시켰다는 게 놀라웠다. 미술관이 엄청 크진 않아서 두 시간 정도 넉넉하게 둘러보니까 끄적이고 싶은 말이 생각나 몇 자 적다 보니 어느새 친구랑 카페에 가기로 한 시간이다. 코벤트 가든 한가운데에 있는 체스넛 베이커리다. Pub night 전까지 좀 오래 있을 거라 대형 카페를 골랐다. 둘 다 시나몬에 환장해서 한 명은 시나몬 bun, 한 명은 시나몬 swirl 시켜서 반반 나눠 먹었다. 꺄, 저 layer 좀 보세요. 항상 할 말이 참 많은 우리들. 어학원서 만난 친구 중에 나랑 성격적으로 제일 잘 맞는다. 그냥 너무 비슷하다. 아까 그 친구랑 반 친구들 그리고 새로운 많은 애들이랑 펍 갔다가 기가 쫙 빨리고 약간의 감기 기운을 얻어 집으로 돌아온 퀸. 안 되겠다. 오세요에서 사온 하이디라오 마라탕으로 감기 녀석을 초장에 잡아야겠어. 당면이랑 야채랑 푸주팩, 각종 소스 다 넣고 물 부었더니 완성. 약간 신맛 나는 게 진짜 중식 같아서 행복했다. Bye diary, cheers!